안녕하세요. 오늘은 1968년 전라남도 나주에 있었던 작은 초등학교, 그 산포 남초등학교 설립에 얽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아, 그 땅 기부하신 분들 이야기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자신의 땅을 이렇게 선뜻 내놓으셨던 분들, 저희가 전라남도 교육청에 좀 오래된 문서랑 관련 유튜브 기록을 찾아봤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그냥 뭐 좋은 이야기다 이걸 넘어서서요. 당시 교육에 대한 열망, 또 공동체의 노력 같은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변해가는지 좀 그런 흥미로우면서도 씁쓸한 면까지 보여주더라고요.
그쵸. 시대가 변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으니까요.
이 문서가 보니까요, 1999년 문서인데 정문찬 씨라는 분이 학교 재산 관련해서 민원을 넣으셨나 봐요. 거기에 대한 교육청 회신 문서예요.
아, 그 민원 회신에 기부자 명단이 들어있었군요.
예, 바로 거기에 1968년 6월 1일자로 학교 부지를 기부하신 분들 이름이 쭉 나옵니다. 자, 그럼 이 기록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명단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분이 계세요. 남평읍 동사리에 사셨던 정승현 씨.
아, 정승현 씨.
네, 기록상으로 보면 이분이 땅을 제일 많이 내놓으셨어요. 성림리 땅, 뭐 하제리 땅, 뭐 여러 필지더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좀 흥미로운 게 이 문서에 아까 말한 그 민원인 정문찬 씨 이름이 같이 나와요. 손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 손자분이 민원을 제기하신 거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마 기증하실 당시에는 정승현 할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고 그 아드님, 그러니까 정혁진 씨가 기증 절차를 진행했던 걸로 보이고요.
네, 바로 그 지점이 또 중요하죠. 1960년대면 사실 전쟁 끝난 지 얼마 안 됐고 다들 어려웠던 시절인데 그럼에도 교육으로 뭔가 미래를 열어보려는 그런 열망이 대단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정승현 씨 가문도 그렇지만 다른 분들도 보면 성림리의 강관철 씨, 그리고 하지리의 강윤용, 강신호, 강치삼 씨, 뭐 이렇게 강윤용호의 오명으로 묶여서 기록된 분들도 계시고요.
네네. 아, 여러 명이 같이.
네, 또 강인국 씨, 강최구 씨도 계시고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신 거죠.
그렇군요.
특히 하제리랑 성림리가 그 강씨 집성촌이었다는 걸 생각하면 이건 뭐랄까 그냥 개인 몇몇의 기부가 아니라 지역 공동체 전체의 어떤 염원이 담긴 행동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정말 그러네요. 한두 분의 결심도 대단한데 마을 전체가 같이 움직였다는 게 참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1968년에 아이들이 멀리 안 가고 배울 수 있는 학교, 산포 남초등학교가 드디어 문을 열 수 있었던 거고요.
당시 농촌 생각하면요, 초등학교 가는 것조차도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았거든요.
아, 그랬군요.
네, 뭐 중학교라도 가려면 광주 같은 도시로 나가야 했는데 그 비용 부담이 또 만만치 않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지역에 좀 여유 있는 분들, 유지들이 자기 재산을 털어서 학교를 세웠다는 건 단순히 그냥 건물 하나 지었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네.
미래 세대에 대한 투자고 또 우리 지역을 좀 발전시키고 싶다는 그런 절실한 마음의 표현이었던 거예요.
아, 정말 숭고한 뜻이었네요.
비슷한 맥락에서 보면 그 정승연 씨 가문하고 또 연결되는 분인데 정명섭 씨라고 삼선 국회의원 하신 분이 있어요. 이분이 남평중학교를 사립으로 세워서 기부한 사례도 있거든요.
아, 정말요?
네, 그러니까 교육을 통해서 지역을 좀 부흥시켜 보겠다. 이런 어떤 일관된 흐름 같은 게 그 시대에 있었던 거죠.
이야. 그런데요, 이렇게 정말 소중한 뜻으로 세워진 학교가 좀 안타깝게도 1999년 그 즈음에 문을 닫게 됩니다.
네, 폐교가 됐죠.
그리고 기록을 보니까 그 기부됐던 땅이 결국 알로에라는 회사에 팔렸다고 나오네요. 지금은 개인 소유지가 됐고요.
참 안타까운 결과죠.
그래서 아까 그 민원 제기하신 손자분 정문찬 씨 혹시 이 매각 과정이랑 관련해서 민원을 내신 건 아닐까? 뭐 조심스럽게 추측도 해보게 되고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 기증하신 분들의 원래 그 숭고했던 뜻하고 지금의 결과 사이에 이 간격이 생긴 건데요. 이게 참 마음 아픈 부분입니다.
네.
후학 양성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내놓은 자산인데 뭐 학령 인구 감소라든지 여러 사회 변화 때문에 원래 목적과는 좀 다르게 활용되는 경우들이 비단 여기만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렇겠죠. 다른 곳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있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한테 질문을 던지는 거죠. 기부의 가치를 우리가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 또 시대가 계속 변하는데 그 유산을 그럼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까? 이런 근본적인 고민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잊힐 뻔했던 산포 남초등학교 토지 기부자분들 이야기를 쭉 따라와 봤는데요. 과거의 그 헌신과 현재의 현실이 딱 교차하는 지점을 본 것 같습니다.
네,
비록 학교 건물은 이제 사라졌지만 그래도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자기 것을 기꺼이 내놓았던 그분들의 마음만큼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소중한 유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 정신이 중요한 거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렇게 시간 속에 묻혀 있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그런 이야기가 있지는 않을까요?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 담긴 공동체를 위한 마음을 오늘날 우리는 또 어떻게 되살리고 이어갈 수 있을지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